예, 이제 공중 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리고 공중으로 띄울 수도 있어요. 이제 한번 보시면
네, 천천히, 천천히. 자, 카드가 있어요. 예, 카드가 있어요. 예.
기합을 주면은 올라오라 올라오라 이러면은 카드가 슬슬 올라와요.
예. 그래요?
예. 자, 제가 점프하라면은 팍 공중에 점프도 합니다.
그래요?
예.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우와.
그리고 이 카드는 바로 확인을 하셔도 좋습니다.
우와. 예. 아, 그래요? 아, 그 뭐 제가 뭐 확인했다고 치고요. 아.
예, 확인을 해도 뭐 이렇게.
우와. 이거 재밌네.
예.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상대방이 뽑은 걸 갖다가 접목해가지고 점프해라 그러면 팍 점프한다 이거지.
예, 예, 그렇게도 많이 하고.
아, 선생님 진짜 마술 잘하시네.
<laughs> 이거는 많이 모르더라고요, 이 마술은.
근데 나는 세팅하는 거 금방 봤는데 이제 <laughs> 저도 비밀로 해드릴게요.
예, 예.
<laughs> 좋아요. 아,
한 가지 딱 그 기믹 도구가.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오늘 밤새겠는데 선생님 말씀 보면서. 아, 네, 알았어요. 이것으로 마치고요.
예.
또 마술이 또 있어요, 근데 선생님.
아, 예, 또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이야, 그거 뭐 이거 밤새 해도 되겠는데? 재밌어요, 재밌어요. 일단은 끊고 영상 예, 끊을게요.
예.